<clears throat> 아, 어젠 죄송했어요. 갑자기 화내서 죄송해요.
저도 죄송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오해하실 만했어요. 제가 선생님이랑 있으면 생기는 제가 좀 피한다는 인상을 준 것 같은데 그게 사실 저는
아, 죄송해요. 뭔진 몰라도 하기 힘드신 말이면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까지 설명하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진짜 저 싫어서 그러는 건 아닌 것 같고 또 어쨌든 사람마다 사정이란 게 있고 가슴에 품은 비밀 하나씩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선생님 이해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마웠습니다, 오늘.
네?
알아요. 여러모로 도와주신 거.
티 났어요? 나 완전 치밀했던 것 같은데.
치밀했죠. 다른 사람은 아무도 몰랐으니까. 제 개 공포증이요.
전에 말씀 못하신 그 말 못할 사정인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티 안 나게 도우려고 했는데 도움은 된 거죠?
그럼요. 근데 저 좀 이상하죠?
에이, 아니에요. 이상한 걸 치면 제가 훨씬 더 이상한...
저 근데 선생님, 그 사정을 말 못하시는 이유가 뭔지 들어봐도 될까요?
그냥 다 큰 어른이 개를 무서워한다는 게 좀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아, 부끄러운 일이야. 제가 훨씬 더 많이 했죠. 만취해서 선생님 입술 덮쳐, 방탈출 카페에서 선생님 머리통 쥐어 뜯어, 또 취해서 제자방에서 10시간 숙면. 이것 봐요. 내가 훨씬 더 많죠? 선생님도 부끄러운 거 하나 더 말해봐요. 그래야 공평하지. 제가 별 창피한 짓을 다 해도 선생님은 절 피하거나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잖아요. 저도 그래요. 우린 둘 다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선생님, 여기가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제일 편안하고 안전한 곳이요. 이게 지붕. 괜찮으세요?
네.
잠깐 앉아도 될까요?
지원이가 용기 내서 말해줬는데 우리 마음처럼 참 안 되네요.
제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공평하게요. 지원을 보면 어릴 때 나를 보는 것 같고.
선생님, 울고 싶을 땐 좀 울어도 돼요. 자리 비켜드릴게요.
잠깐만, 잠깐 그냥 있어줄래요? 삼촌분은 괜찮으세요?
네, 일단 입원했어요.
그럼 그분은 저주를 못 풀어서 사람으로 못 돌아오신 거예요?
네, 제가 어릴 때니까 한 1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그 저주가 제일 처음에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네.
처음을 알면 어떻게 끝을 낼 수 있을지 알 수도 있지 않을까요?
끝이라고요?
그러면 삼촌분도 언니도 해나쌤도 다 행복해질 수 있잖아요.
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태어날 때부터 이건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했어서.
아무것도 당연한 건 없어요. 쌤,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옆에 있을게요.
음.